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나이가 들면은 체형이 바뀌죠. 네, 이티처럼 배는 볼록해지고 팔다리는 얇아지면서 또 더 심하면 이렇게 다리가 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아, 이제 내가 정말 나이가 드는구나. 바로 노화의 증세를 눈으로, 몸으로 겪게 되는 건데요. 팔다리가 가늘어지는 건 단백질이 이제 줄어들면서 근육이 빠져나가는 거고요. 또 갱년기 이후 칼슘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뼈가 휘게 되는 거죠. 또한 이렇게 배만 볼록 나오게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특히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소화가 안 된 음식물들이 위나 장에 오래 머물러 있게 되면서 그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가스가 차게 되고 이제 배가 볼록하게 되는 거예요. 똥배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응가만 잘 배출을 하고 가스만 잘 배출을 해도 요 똥배가 쏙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팔다리도 튼튼해지고 뼈도 굵어지고 또 똥배는 쏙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물을 만들어서 요새 먹고 있는데요. 요새 날도 더워지는데 생수 대신에 요 물 한번 드셔보세요. 네, 색은 굉장히 연한 보리차 색깔이 나는데요. 음, 아주 구수하고 달큰하고 시원한 맛이 납니다. 특히 이 재료는 갱년기 여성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칼슘 보충과 함께 또 소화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또 노폐물까지 배출해 주기 때문에 뱃살 걱정도 쏙 줄어들고요. 짠! 네, 바로바로 네, 무말랭이입니다. 무말랭이. 요거 몇천 원대면 사실 수 있어요. 국내산 <laughs> 무말랭이입니다. 무는 동삼이라고도 하죠. 겨울의 산삼이란 뜻입니다. 반찬이 없던 시절 우리 배추김치, 무김치 하나로 겨울 내내 부족한 비타민을 채웠던 거 기억하시죠? 저는 어렸을 때 소화가 잘 안 됐을 때 할머니가 이렇게 생무를 갈아서 주셨어요. 억지로 그걸 먹고 나면 희한하게 소화가 싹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 하면 일단 저는 아, 소화가 잘 되는 야채다 요런 생각이 있는데요. 사실 무에는 전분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를 비롯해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프로테아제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무즙 혹은 요런 무를 우려낸 물을 함께 드시면 너무너무 좋은데요. 또 그냥 무보다 이 무를 햇볕에 말린 네, 요런 이제 무말랭이를 만들게 되면은 생무보다 영양소 함량이 급속도로 증가가 됩니다. 칼슘은 스물두 배, 철분은 마흔여덟 배, 식이섬유는 열다섯 배가 많아지고요. 비타민 디 함량까지 굉장히 풍부해지기 때문에 특히나 갱년기 여성들 골다공증에 매우 매우 좋습니다. 특히 항산화 기능이 탁월하기 때문에 안티에이징, 노화 방지에도 너무너무 좋은데 반찬으로만 어쩌다 한번 먹지 이 무말랭이로 뭐 해먹을 게 없잖아요. 하지만 요 무말랭이로 이렇게 물을 만들어서 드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외에도 무말랭이의 효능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뼈 건강에 으뜸입니다. 소화 효소가 많아서 탄수화물, 단백질 분해에 매우 좋습니다. 또 면역력에도 좋은데 한방에서는 건강식으로 추천할 정도로 요 무말랭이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시니그린 성분이 이 기관지 건강에 매우 좋다고 해요. 기침, 가래, 또 흡연하시는 분들은 어, 자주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또 혈관에도 매우 좋은데요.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체내 나트륨, 노폐물 배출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 콜레스테롤 수치 완화, 고혈압, 동맥경화 등등 혈관 질환 예방에도 매우 좋고요. 철분, 엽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빈혈 예방에도 좋은데 특히나 임산부에게도 좋고 태아의 뇌 발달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무말랭이로 이렇게 물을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일단 손쉽게 드시려면 이렇게 무말랭이 반줌을 잘 헹구시고 물 일 리터에 넣고 끓기 시작하고 약불로 이십 분 정도 졸이시면 돼요. 매우 깔끔하고 구수한 맛이 나고, 그리고 좀 더 구수한 차처럼 드시려면 마른 팬에다가 약불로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그냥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시면 풍미가 완전 그 맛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끓는 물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차처럼 우려주시면 돼요. 다시 안 끓이셔도 돼요.
이십, 삼십 분이 지나면 이렇게 아주 진하게 우러나는데요. 요거를 저는 물병에 넣어준 다음에요. 또 단백질까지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콜라겐 제품도 넣어주고 있어요. 콜라겐이 이렇게 굉장히 잘 녹아서 차처럼 마실 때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비타민씨 효과를 얻기 위해서요. 이렇게 레몬즙도 한두 방울 토도독 섞어주고 있는데요. 그냥 완전히 다 녹아버렸습니다.
지방과 탄수화물은 녹이고 콜라겐까지 보충하는 디톡스차 완성! 일단 요 그냥 일반 무말랭이 차는 음, 달큰해요. 그냥 달큰하고 구수하고 이제 무의 그런 느낌이 살짝 나는데 아주 편하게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먹자마자 또 약간의 트름이 좀 올라오는데요. 음, 그리고 이렇게 볶은 무말랭이로 만든 차는 보시다시피 색 자체가 매우 다르죠. 볶으면 풍미가 확 살면서 무 특유의 아린맛과 매운맛이 사라지고 고소한 그 볶은 맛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그 풍미가 살아납니다. 약간 홍화씨차, 뭐 둥글레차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데요. 제가 아까 콜라겐, 콜라겐 가루 넣었잖아요. 이 무말랭이는 뼈 건강을 잡아주고 또 소화를 잘 되게 해서 가스를 차지 않게 해주면서 콜라겐은 우리 근육을, 관절을 좀 지켜주는 거죠. 거기에 비타민 C는 요 콜라겐을 부스팅하면서 네, 피부 톤이라든지 미백, 부족한 비타민 C까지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너무 손쉬우면서도 음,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어느 정도 드시냐면은 뭐 냉장 보관 이렇게 해놓고 시원하게 드셔도 되고요. 저는 조금 따끈하게 이렇게 차처럼 즐기기도 하는데 사실 우리가 차를 하루에 많이 마셔도 일 리터 이상은 마시지 못하거든요. 최대한 일 리터까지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주의점이 있는 게 요거를 이제 처음 드시기 시작할 때는 트림이랑 이 가스 배출이 너무 잘 돼서 조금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구수하고 요거는 그냥 약간 무맛이 느껴지는 음, 달큰한 야채수 같기도 하고요. 요거 두 개 기호에 맞게 편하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날도 더워지는데 물 대신 이렇게 간단한 무말랭이 차 드시면서 안티에이징 지키시는 거 어떠실까요? 갱년기가 되면은 가장 무서운 게 뼈 건강입니다. 사실 뼈가 튼튼해야 잘 걸어 다녀야 예쁜 꽃도 보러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먹으러 다닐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뱃살까지 조금 집어넣으시고 예쁜 옷 네, 입으시면 더 기분까지 좋겠죠. 올 봄, 올 여름 이렇게 무말랭이 차 드시면서 그런 즐거움, 소소한 즐거움 마음껏 누려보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 더 좋은 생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인스타 팔로잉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